오늘의 기본 주먹 지르기 전체 준비! 자, 우리 따라하는 수련생들도 씩씩하게 주먹 지르기 바라겠습니다. 전체 주춤 서! 자, 주먹 한 번 지르기. 하나, 둘, 셋, 넷, 두 번 지르기. 태권. 하나,
태권, 태권, 태권,
둘, 셋, 세 번 지르기. 제이원. 하나,
제이원,
태권도. 둘,
태권도.
자, 네 번 지르기. 할 수 있다. 하나,
할 수 있다.
다섯 번 국기 태권도. 하나,
국기 태권도, 국기 태권도.
둘, 자, 그 다음 제이원 태권도 연속으로 가보겠습니다. 시작!
제이원 태권도.
자, 마지막으로 멋진 남자 정관장 시작!
멋진 남자 정관장.
감사합니다. 바로 쉬어!